음, 여러분, 지금 제 문제가 아니고, 어, 채팅창이 오류가 생겨서 안 나와요. 서버 문제로. 그냥 스카이프 대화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채팅창이 안 보이는 게 깔끔하긴 해요. 근데, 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화끈하게 바로 전화 주셨네.
아, 여보세요?
잠시만요. 말씀 한 번만 해보세요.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이렇게 제 거, 제 목소리 조금만 줄이면 될 것 같네요. 지금 괜찮죠? 약간 허전해가지고, 여기가. 예, <laughs> 채팅창이 없으니까 이쪽이 허전해서, 예, 이렇게 띄우고 이- 이야기하듯이, 예.
네. 아,
어, 자기 소개 간단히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어, 선교사님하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고요.
네.
어, 저는, 음, 신앙을 가지고 싶고 가져야 하는데, 어, 약간 제가 그동안 살면서 과학만 믿고 해가지고 그, 좀 신앙을 가지는데 어려움이 많아서, 어, 좀 이제 교회를, 여자친구가 그 독실한 크리스천인데, 예, 교회를 같이 다녀봤는데 어, 교회에서 제가 제 의구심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좀 배우신 분하고 이렇게 토론을 하면은 제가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해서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예. 아, 네. 네. 네네네. 네. 배우, 배우신 분, 네. 아, 예. 아, 그, 랜선교회 새신자님이신가요?
네. 어디요?
랜선교회의 새신자님.
아, 맞아요. 새신자 저 맞아요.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삼 주 만에 만났네요.
아, 네. 아, <laughs> 늦어서 죄송합니다.
삼 주 만에. 음, 네네. 아님이에요. 그, 그러면은 그냥, 어, 그냥 질문하시면 돼요. <laughs> 제가 말이 많다는 소리를 좀 들어가지고, 이제 좀 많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그러면 일단 신은 전지전능한가요?
예. 신은 전지전능하냐. 어, 그렇게 믿죠.
네.
네.
음, 전지전능하고 그리고 선하시죠.
네, 그렇게 믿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드는 생각이 그러면은 어린 아이가 살해를 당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경우에 왜 하나님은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뭐 벼락을 치신다든지 뭐 해가지고 그 어린아이를 구해주지 않으시는지 그게 먼저 궁금해요.
아, 아침부터 저한테 이래야 돼요? 어, 근데 사실은 고통의 문제라고 보통 칭하는데 이런 질문을 변증을, 아니 변증이 아니라 저의 신앙생활 쭉 이어가면서 계속해서 저도 고민해오는 부분이거든요. 여러 가지 답을 찾아보고 책들, 신학자들의 책, 뭐 이, 이러이러해서 그렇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깔고 들어가야 할 것은 뭐냐면 완전한 답을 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이 문제에 있어서. 근데 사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 이, 이, 뭐 유아의 사례, 그거는 굉장히 극단적인 사례지만 조금 가볍게까지 치면은 뭐 하나님은 뭐 나를 왜 안 도와주신가, 뭐 다 비슷한 맥락의 질문이거든요.
네.
아, 잠깐만.
네, 그쵸.
비슷한 맥락의 질문인데 결국 그거를 풀어가는 게 신앙생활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좀 철학적으로 답을 굳이 한번 해보자면 그 자유의지 변증 같은 거는 들어보셨나요? 논리는 되게 단순해요. 하나님이 최고의 선이시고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최고의 선을 허용하길 원하는데 최고의 선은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음, 님이 최고에서는 사람이라고.
최고의 선은 사랑이다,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사랑이 가능하려면 사랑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 보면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방향대로 가지 않을 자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사람한테. 제가 만약 누군가와 결혼을 하면 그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진짜 사랑으로 느껴지는 이유는 제가 다른 수많은 그 지구의 반 여자들과 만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포기하고 그 사람을 선택을 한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어야 그 사랑이라는 게 성립이 되는데, 그 반역할 가능성이 있어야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성립이 되고, 그 하나님께 반역하는 모든 행위가 악을 불러왔고 그 악의 행동들, 그것들이 허용이 되었다. 악이 어쩔 수 없이 허용이 돼야 사랑이 가능하고, 그래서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허용하기 위해 그런 거를 막지 않는다. 제가 여러 가지 어, 비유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하도 이 얘기를 요새는 안 하다 보니까 잘 생각이 안 나네요. 뭐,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그런 악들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어느 정도 이게 만족이 지식적으로는 될 수 있는 대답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로는 우리의 감정을 전혀 건드리지 못하고, 제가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랑 정말 가까운 사람이 정말 어려운 상황을 당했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런 감정적인 의문부터 들거든요. 하나님 왜 저 사람을 도와주지 않습니까? 어, 도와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런 생각이 확 들고, 저는 이게 사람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어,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심지어 성경의, 그 성경의 기록자들, 성경에 나오는 그 훌륭한 선지자들이나 그런 분들, 대표적으로는 욥이나 하박국 선지자나 뭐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도 똑같은 질문을 던졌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몰라서 아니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뭐 의지하지 못해서 그런 어, 외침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것이 사람으로서 당연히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사실 길어질 수밖에 없는 문제라서 좀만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 <clears throat> 사실은 성경에서 이거에 대한 답을 찾고 싶은데 우리가 그 구약에 보면은 이 문제를 의문을 던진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선은 욥, 욥기라는 게 있는데 혹시 내용을 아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욥이라는 인물이 너무 선해서 하나님 보기에 너무 의인인 사람이 있었고, 어, 사단이 하나님한테 찾아가서 이 친구는 지금 뭐 자식들도 많고 재산도 많고 다 잘 되니까 그러니까 당신을 그렇게 섬기는 거다. 친구한테서 이런 것들을 빼앗아 보면 당신을 원망하고 저주할 것이다. 난 그렇게 확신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면은 한번 빼서 보라고 허락을 합니다. 거기서. 그래서 욥의 재산들이 사라지고 자식들이 죽는 사고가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욥이라는 사람한테. 근데 이 사람이 여전히 하나님을 저주하고 원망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단이 한 번 더 찾아가서 어, 몸이 건강하니까 그런 거다.
음,
몸이 건, 몸의 건강을 뺏으면 이 사람은 괜찮아질 것이, 아니, 괜찮아진대. 이 사람의 건강을 뺏어 보아라 해서 허락을 하십니다. 욥이 병에 걸려요. 그래서 괴로워하면서 이 사람이 계속 의문을 던져요. 여기서 욥의 두 친구들이 나와요. 욥기가 꽤 길어요. 꽤 긴 책인데 굉장히 심오하고 난해하고, 왜 심오하냐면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욥한테 나름의 그 대답을 주거든요. 너가 왜 이런 상태에 있는지. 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도대체 나는 어, 하나님을 섬기고 선하게 산 죄밖에 없는데 왜 이게 모든 게 몰수당하고 이런 짓을 겪을 수밖에 없는가, 그런 의문을 계속 던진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근데 사람, 네?
친구가 의문을 던지나요?
아, 그 욥이, 욥이 의문을 던져요.
아, 요,
근데 친구들이 와서 나름의 대답을 줘요. 제가 아까 말했던 어, 비슷한 그런 대답도 주고, 아니면은 제일 단순하게 줄 수 있는 답이 너가 하나님한테 죄를 지은 게 분명 있을 것이다. 처벌로 받는 것일 것이다. 어, 너가 뭐 의인이라고 하지만 잘 찾아보면 너도 분명히 잘못이 있을 거야. 뭐 다른 친구는 또 다른 철학적 답을 주고, 어떤 사람은 뭐 이거를 통해서 단련을 하시는 거다. 이런 답을 주는데, 흔히 교회에서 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한테 주고 받고 하는 그런 대답이거든요. 지금도.
네.
지금도. 근데 욥의 친구들이 그런 걸 줬을 때 맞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 말들이. 그런 대답이 가능하고 이 대답들이 성경에서도 발견이 돼요. 신약 성경에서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렇게 사도 바울도 얘기하면서 우리의 환난은 그런 어, 단련을 위한 거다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문제는 하나님이 마지막에 욥기 마지막에 나타나세요. 그 긴 욥의 친구들과의 그 토론과 의문 사이에서. 근데 욥은 자꾸 자기를 변호해요. 그런 게 아니라고. 이, 이거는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너희들의 답이 아니야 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하나님이 나타나요.
하나님이 나타나서 결과적으로 욥의 결말은 그 욥의 친구들이 정답이 아니었고, 욥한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굉장히 뜬금없는 얘기를 하거든요. 이걸 사실 목사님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들으면 굉장히 해소가 안 되고 더 답답해지는 말인데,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알려주면 네가 아냐 였어요.
어, <laughs> 음,
어. 그러니까 하나님 막 장광설을 늘어놓으시는데 무슨 장광설을 늘어놓으시냐면 네가 세상을 창조했냐라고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욥기를 보면서 가장 <laughs> 힘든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결말이 그렇게 난다는 거. 네가 세상을 창조했느냐? 너가 세상 만물의 이치를 아냐? 내가 이것을 말해주면 지금 너의 상태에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굉장히 신기한 건 뭐냐면 욥이 그 대답을 수긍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욥은 다시 뭐 재산의 두 배, 뭐 자식의 두 배를 돌려받고 그렇게 뭐 행복하게 살았다라는 결말인데, 사실 여기서도 의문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 뭐 그 전에 죽은 자식들은 어떻게 새로운 자식이 뭐 나타난다고 그게 해결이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 스토리를 통해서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 욥의 친구들처럼 행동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그리고 논리적으로 맞을 수도 있지만 그게 이 사람한테는 맞지 않는 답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육십억 명의 사람이 있고 육십억 명이 겪는 고통이 있다면 고통의 이유도 육십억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고통의 이유가 뭔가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답을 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누구의 고통을 얘기하는 건지도 어렵고, 성경이 우리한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성경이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고통의 정확한 이유를 알 수는 없지만 우리의 고통의 이유가 아닌 것은 알 수 있다. 성경을 보고.
우리가 고통의 이유가 될 수 없는 선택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의 이유를 여러 가지 생각하잖아요.
네.
여러 가지. 그 중에서 답이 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악한 신이라서 우리의 고통을 보고 즐긴다.
네네.
새디스트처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쵸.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성경이 그게 답이 될 수 없다까지는 제시를 한다는 거죠.
네.
이, 네.
그게 답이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정확한 답이 뭐냐는 제시하지 않지만 정확한 답이 될 수 없는 것. 그거 아니면 예를 들어 하나님이 굉장히 무관심, 무관심한 신이라서 우리가 뭐 어떤 일을 겪든 말든 별로 난 창조만 했으면 돼 라고 하는 신이라서 답이 될 수 없고, 또 하나 될 수 없는 거는 뭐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아서 존재하지 않거나 뭐 세상은 원래 이런 식으로 유물론적으로 고통의 이유도 없고 그냥 세상은 이런 거야, 그냥 우주는 이렇게 냉정하고 차가운 거야 도 답이 될 수 없다라고 적어도 성경은 제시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식으로 제시를 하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제시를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성경이 말하는 그것들이 사실이라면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맞고 예수님이 정말로 세상을 사랑해서 인간이 되시고 내려오셔서 그 모든 쓰여져 있는 일들을 행하셨고 또한 그 인간의 고통들 때문에 그것을 사하고 해결하고 또 공감하기 위해서 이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네,
이 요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 중에 공감하는 요소도 굉장히 크게 나와요.
네,
히브리서 사 장에서 우리의 고통을 동정하지 못하실 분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유는 똑같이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또한 그 죄를 해결하고 싶은 그 해결사로서의 면모도 나오고 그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만약에 믿는다면, 그러니까 이 믿는 건 별개의 문제지만 하나님이 우리한테 무관심해서 이런 고통을 어, 허용한다.
네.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을 즐긴다. 라고 얘기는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그런 거면은 왜 자기가 직접 내려와서 죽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렇긴 하죠.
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답이 될 수 없는 건 우리가 알 수 있다. 근데 정확한 답은 우리가 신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추측은 해볼 수 있지만 결국 백 퍼센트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해서 왜 우리가 알 수 없냐라는 이유를 추가했을 때 육십억 명의 사람이 있으면 육십억 개의 고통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나 자신의 고통의 이유도 알, 알기 어려운데 저 아프리카에서 죽는 그 어린아이의 고통을 이해하고 싶죠. 이해하고 싶지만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어. 하지만 계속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해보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 답이 속 시원하지도 않고 답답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저도 답답합니다, 사실은.
음,
어, <laughs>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답답한 부분이 그거예요. 이런 제일 핵심적인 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냥 신뢰하고 나아가는 거죠.
음.
하나님이 악한 신이라서 그런 건 아니다를 예수를 통해서 알 수 있으니까. 그, 네.
그러면은 이제 제 질문이 유아, 제가 메모함 계속 메모하고 있었거든요. 하는 말씀을. 근데 이제 그러면 유아 사례, 사례는 왜 일어나는가라고 했을 때 그 답은 알 수가 없다가 결론인가요?
첫 번째는 유아 살해가 왜 일어나는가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첫 번째는 그 유아를 살해한 사람의 죄 때문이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의 차원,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허용하셨냐까지 사람들은 보통 먼저 가버리는데 그 전에 그 유아를 살해한 사람의 잘못이라는 걸 일단 알아야 되고, 그렇다면 그 사람이 그렇게 되도록 그런 죄인이 생겨나고 활동을 하도록 이 세상이 이 지경이 될 때까지 놔둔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뭐 아까 말한 자유의지 얘기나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해 볼 수 있지만, 아, 네, 백 퍼센트 알 수는 없다.
아, 네네. 네.
그러면은 이제 유아 살해가 일어나는 이유는 그 살인자의 행동, 그 죄 때문이고, 어, 왜 이 상황이, 이 세상이 이렇게 됐나, 그것은 알 수가 없다, 이거, 이거죠.
네. 어, 그렇죠. 예, 백 퍼센트 알기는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음, 어려운 주제라 그런지 이제 명쾌, <laughs> 명쾌한 답은 없네요.
<clears throat> 네. 네네. 있었으면은 신앙생활이 참 편했을 텐데, 예.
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 어린아이가 살해당하는 것도 그 아이가 무언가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죄가 있기 때문인가요?
그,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그게 이제 욥의 친구가 준 답인데, 그게 백 퍼센트 답이 될 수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
우리가 그렇게 상상은 해볼 수 있겠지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네.
음,
Case by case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 아이가 되어보지 않은 이상. 네.
음,
너무 쉽게 그렇게 단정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 하나님도 경고하고 예수님도 경고하거든요. 이제 제자들이 와가지고 그 당시에 비극적인 사건 몇 개가 있었어요. 그 예수님 활동하던 당시에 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성전에 뭐 제사 드리러 가다가 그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그 로마에서 파견한 본디오 빌라도, 그 예수님 십자가에 매단 사람 중 하나였던 본디오 빌라도가 성전에 예배 드리러 가던 사람들을 무슨 이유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잡아가지고 이제 살해한 사건이 있었는데
네,
정말 이해가 안 되잖아요. 예배 드리러 가고 있는데 살해를 당했다. 또한 그 실로암 망대 그 뭐 사고가 일어나서 여러 명이 그 죽었던 사건, 그 두 가지를 들고 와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사람들 아, 정확히 질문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이 사람들이 죄가 많아서 그런 겁니까? 라고 물어봤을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답을 한 게 좀 뜬금없는 소리를 하세요.
네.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이 사람들이 죽은 게 니네보다 죄가 많아서 죽은 것 같냐? 니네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같이 망하리라라고 얘기하거든요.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리라?
회개하지 않으면 너, 너희도 이같이 망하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답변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예를 들어 어떤 이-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일본에 쓰나미가 왔을 때 일본이 쓰나미를 당한 이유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단언을 했거든요. 설교단에서
아, 그 선교사가요?
어떤 목사님이 네, 설교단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 어떤 목사님이?
그래서 사회적 지탄을 받았고 물론 기독교인들도 그걸 대부분 지탄을 했는데 그 말이 왜 틀렸냐면 예수님의 답변에 근거하자면 저 사람은 죄인이라 처벌을 받았고 결국 나는 저만큼은 죄인이 아니라서 지금 멀쩡하다.
네, 네,
대한민국은 일본만큼은 죄가 없기 때문에 쓰나미를 당하지 않았다. 결, 논리적으로 이런 결과가 도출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답변에서 저는 그걸 봐요.
그쵸.
그런 거 없다. 너네 다 죄인이다. 만약에 죄를 지어서 저런 살해를 당한 거였으면 너네도 다 이미, 너네 이미 다 도륙당했어. 이런 답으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큰 그림으로 보면 그게 답이 맞습니다.
음,
큰 그림으로 보면 우리가 전부 죄인이기 때문에 어, 성경의 원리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 때문에 사람이 결국 죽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큰 그림으로 보면 그 사람들의 죽음도 죄의 탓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질문을 하는 사람이 만약 한 이십 년 더 산다, 이십 년 더 살고 죽는다. 근데 그 죽음의 이유도 죄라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그 죄의 삯의 사망은 굉장히 공동체적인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인류 전체적인 책임?
네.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너무 무거워요.
네?
너무 무거워요. <laughs> 그게 주제 자체가.
너무, 아, 주제 자체가 무겁다고요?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얘기하기에는. 네.
Be undone by who you are. My desire is to know you deep.